어? 예, 아, 안녕하세요.
어떻게 예수님 만나셨어요?
예수님 더 알길 원합니다. 기도 엄청 했어요. 특히나 다 내 죄 때문이고 나 때문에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때부터 내가 살아도 죽어도 괜찮아. 내가 죽어도 주님 계시고 내가 살아도 주님 계시고 그냥 진짜 내 말씀 다
자, 이제 헤어지려고 합니다.
혜령 언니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?
혜랑 혜영이 잘 몰랐는데 알아가는 시간 가져서 너무 좋았어요.
안녕.
안녕. 네, 안녕히 가세요.
아유, 미썸 반갑습니다. 예, 좋습니다. 저 그만 찍고요. <laughs> 저는 왜 찍나요? 자, 환하게 인사해주세요. 네. 자, 안녕. 이게 신화 들어가고, 재영이 들어오고. 아, 좋아요. 제가 좀 가까이 좀 이렇게 친하게. <laughs> 배경이 너무 이쁘다. <laughs> 좋아요. 감사합니다. 좀만 더. 너무 밀스러워요.
잘 먹었다. 야, 여기 왜 이렇게 머리띠가 많냐?
되게 재밌다 근데 시장 보러 다니는 거.
헤어져야 할 시간, 나중에 또 만나요.
저는 오늘의 주인공인 강선옥 자매와 박은혜 자매를 만나러 갑니다. 문화횡단인데? <laughs> 안녕!
안녕.
이게 <laughs> 잠시만요. 나이 29 먹고 이거 샀는데 금천구청 GS 여기 앞에서 하나에 3,000원 하는 거 샀었어요. 이게 신비 아파트고요. 이게 에그엔젤 코코밍이라네요. 처음 보네요. 자, 이거 하나씩 들고 소감 한번 해주세요. 선물이에요, 선물. 은혜야, 너도 선물이야. 어때요? 이거 한번. 은혜야.
이거 얼마예요? 이거요? 그리고 이거 바로 옆에 맥주가 있었거든요. 그 앞에 약간 떡을 파는 거였는데 그래서 이거 얼마예요? 그랬는데 아 이거 뭐 한 캔에 얼마예요? 그러니까 아니요, 이거요. 이거요? 찍어봐야 돼요. 3,000원이요. 그래서 아 잠시만요. 이러고.
돌리는 거?
손이 아예 다 먹은 거예요.
손잡이 있는데 이게?
아, 손잡이구나.
오!
오, 됐다, 됐다.
<laughs>
재밌다, 이거.
그지?
네.
난 상당히 좋아한다니까? <laughs> 저기 공원, 나 공원 가서 할 거야.
일단 뚜껑을 열어.
열었나요? 조금 해도 되겠어.
휘둘러. 우와, 됐다.
<laughs> 어!
어머.
나 아무것도 안 했어, 얘들아. 이거 어떡해요? 신비 아파트가 무너졌어요.
다시 끼워야 돼.
뾰로롱이야, 뾰로롱.
아, 재밌네.
어때요?
재밌어.
<laughs> 아, 얘 잘한다. 야, 뭐야? 엄청 잘 나오네.
야, 반납할게.
어때요? 코코밍 주인은 선옥이에요. 신비가 많이 아파요. <laughs> 신비가 많이 아파요. <laughs> 우리 같이 해봐. 같이 해봐, 같이. 안 나와? <laughs> 오, 이거 크다. 야, 야. 선옥이 아직 아픈가 보다.
많이 힘들어요.
많이 힘든가 보다.
네. 많이 힘들어.
선옥이. 간호학과 그렇게 힘드니? 뭐 무거운 거 들고 그러니? 아니요?
공부량이 좀 심각히 많아.
아, 그래? 공부량이?
네.
선호가 그만해도 돼.
아, 이게 재밌어.
<laughs> 안녕, 얘들아. <laughs> 귀여워. 안녕.